헛?
대박. 제이스 여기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bottom 보여주나?
아, 라이즈 너무 빡세다. 나이스.
Bottom 덥서 잡은 것 같긴 해요.
빨리 끝내.
잡았어요. 둘 다 잡았어요.
아, 저거 안 죽나? 아, 레벨업. 아, 하지 말걸 그랬나? 일단 높게.
처치했습니다.
감전이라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오히려 정복자였어야 됐나? 길게 싸워서. 라이즈 텔조심. 아이고, top 죽었다.
오!
오, 저 유치한가?
무빙이 예상으로 비에고 풀까지 빼줬네.
나이스. 아, 그냥 풀만 뺄 거야. 너무 아쉽네.
명예의 목숨.
Bottom 잡았어요.
나이스. 왔다, 우리 팀.
Good.
여기 비우.
니놈들 중에서 내게 아무 의미.
드디어 우리 팀이 왔구나. 알아서 해주는.
비에고가 top dive 뛰면은 인정.
근데 저 무조건 다이브 같은데요.
숨을 곳도
라이즈랑 같이 할 텐데.
라이즈까지 같이 뛴다. 망했다.
라이즈 5레벨인데?
라이즈까지 기다린다.
Bottom 잡았어요.
빨리 끝내.
확인. 보는데 눈물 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숨만 한번 끊고. 왔다. 이번 판 주인공은 아펠이다.
살아남을 놈이 없고
승리만 쥐어주면 되지. 가장이 뭐가 중요해.
그렇죠. 원딜 정글에서 게임 끝낸다. bottom 정글 게임에 친구들. <laughs> 또 버스라고요? 무슨 소리예요? 버스도 지금 몇 번 내렸는데 일부러. 버스도 지금 못타고 다니는데 <laughs> 얼마만에 버스인데 이게.
<laughs> 일부러 내렸습니까?
이게 제 의지와 상관없이 자꾸 제 스스로 내리더라고요. 제 플레이가. 여기 라이즈.
라이즈 또 top 가는데요?
아, 눈물 난다. 아니, 이 미드 주도권이 없으니까 top을 못 봐주네.
명예의 목숨 버린 멍청한.
미안하게. 미안하다.
Top 가는데?
못난 미드라서.
자꾸 죽어 그냥. 그 빠르게 밀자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르게 밀고 bottom dive 설계하면 돼. 형들 지는 거 아니지? 그 얼마나 가졌는데?
잠깐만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선 넘네.
왔다. 사고 났다.
얘네 여기서 집 가거든요?
확인.
타협하지 않는.
이 빠졌고.
잡을만한데요?
거기 덧 있는데 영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일로와.
드세요.
Bottom 미셔야 될 듯?
너무 맛있다. 네, 우연히 만난 거예요. 사실 우연이라기엔 제가 이제 또 PC 돌리는 거 보고 무조건 같이 만나겠구나는 했는데.
<laughs> 상대 아니면 무조건 팀이야.
그쵸, 무조건 어쨌든 둘 중 하나라.
저 아래 정글 들어와 보실래요?
오케이.
레드 먹는다. 이거 레드 아니면 돌거북. 돌거북이다.
왔구나. 레드먹 글로 빼면은 죽는다. 여기 노와드.
Bottom 중력폰데.
저 안 걸려서 천천히 보실래요? 뒤에 라이즈 오면 라이즈 잡아도 돼요. 라인 끊고.
제가 라이즈 컷 해드릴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기 평타가 나가네?
와, 평타 맞기시네.
까비.
아, 전편 너무 안일하게 썼다. 벽 넘어갈걸. 라이즈 노플.
킬 써드릴 걸 그랬다. 그럼 살릴만 했겠다. 아유, 들어가세요.
Bottom 뭔 일이? 노플?
그럼 잡으면 될 듯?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이거 미드 풀 채굴 가능할 것 같은데. 안 되나? 라이즈 텔 있나요?
이거죠. 라이즈 텔 있을 거예요. 아까 안 썼으니까.
이거 그냥 발 풀자. 이거 제이스 나올 수도 있어요.
확인.
빠지자 이거. 제이스
하실 수 있나?
버려야 될 듯?
슬로우는 묻혀드릴.
한 듯?
나이스.
궁이 없었나 보네. 게이드.
이거 top에 있어가지고 무조건 해야 될 듯?
긴장.
아, 아니, 속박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와드 있었지.
아, 탈론 할 때 카이사 있으면 무서운데. 오, 깔끔하다. 아, 이 느낌이지. 이 판은 그냥 독사 가지 말아야겠다. 어차피 내일부터 독사 가기 애매한데. 미리 요무 가는 연습을 합시다, 님들.
이거 여기 있고요.
봐드릴 수 있고. 밑에서 카이사 올 거예요. 맞구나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근데 위에가 뚫려버렸네. 저 그냥 bottom 밀게요. 공 없어가지고.
네?
왔구나. 이번 판 카이사 15death가 바로 15death 만들게요.
라이즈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여기 라이즈.
제가 궁이 없어서.
알아서 잡았어요 얘네.
적을
이거까지? 라이즈 노플?
왔구나.
플 20분, 19분 40초.
그렇지, 이거지. 그럼 패치 후에는 자발 요무 세레다? 자발 요무 세레다. 그렇게 가야겠다.
뭐야, 이걸 몰래 전령을 치고 있었어?
헛!
대박이야. 컷, 컷, 컷.
잘 가고. 5death 남았습니다, 원딜님.
제이스 여기.
그렇지, 이게 자발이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하, 너무 오랜만이다 이런 판. 눈물 난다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저기 있구나. 잡은 것 같아요.
전장의 지배자.
라이즈 노플. 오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오, 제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우, 큰일 날 뻔.
아 제발 식물!
제압되었습니다.
아까부터 되게 마음 아프게 죽으시네.
차라리 라이즈한테 주는 것보다 얘가 낫긴 한데 기분이 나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
여기 있니?
그리고 노궁.
전장의 화신.
Good.
좋구나. 아이고, 플래시 잘 받아갑니다. 저는 플래시 안 쓰고 가볼게요.
이건 못 참지.
잘 받아갑니다.
이건 못 참지.
편안하게 잡아주세요.
오이. 편안하게 못 잡을 듯?
예?
학살 중입니다.
그렇죠.
편안하게 잡을 듯? 서렌 나왔다.
아, 너무 오랜만이다.
제제.
제제. 또 오랜만에 또 근본 듀오 느낌 제대로 났네요.
너무 쉽게 풀렸다.
좋았습니다. 칼부에 있다고? 편하게 오라 그래. 나는 2대1에. 미드로 불러. 다 불러. 2대1이건 3대1이건 내가 할게. 맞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르마 쉴드.
적을
그렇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왔다. 태물탈론. 왔다.